한국 여자들이 한국에서 살을 때는 좀 얽매이고 이제 뭐 시집에 뭐 이렇게 그 남편에 뭐 이래갖고 못 해본 것들을 해외에 나오니까 자기네들이 좀 호기심에 한 번씩 가는 거니까 뭐 그런 정도로 이렇게 하지 뭐 그렇게 이혼하고 막 그런 것까지는 바라진 않죠.
길게 하면 안 되거든. 저희는
일일이 교민보호단체. 필리핀 기러기 엄마들의 일탈이 발생하면서 이곳에 도움을 청하는 일도 많아졌습니다.
한국 여자들끼리 질투해가지고 서로 싸움도 하고, 그 서로 나와갖고 거기서 그 잘하다가 서로 욕도 하고, 왜냐면은 뭐 한 남자 때문에 피치 못하게 임신을 했는데 어떻게 애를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없냐. 근데 이 나라 가톨릭 국가에 지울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.
최근 교민사회에 충격을 준 사건도 있었습니다. 이천구 년 현지인 영어가정교사가 십일 세 여아에게 큰 상처를 남긴 사건인데요.
자기하고 결혼하려는 남자가 결혼하고 싶다 해갖고 남자가 자기 딸을 이 년간 성관계를 시키고 해갖고 나중에 구속시켜 이 개월이나 걸렸습니다.
필리핀에서 영어 가정교사가 십일 세 여아를 이 년간 성폭행한 필리핀 판 조두순 사건이 밝혀져 현지 교민 사회가 충격에 빠졌습니다.
우리는 수소문 끝에 아이 엄마가 한국에 거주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. 연락을 시도해봤습니다. 하루 뒤 그녀에게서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. 그녀는 지난날의 상처를 잊고 싶다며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.